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죄, 용서, 승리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는 죄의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있습니다. 죄는 인생 문제의 가장 근본을 이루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죄의 문제를 인간이 홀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죄의 문제를 해결할 만큼 지혜롭지도 못하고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해결하지 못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죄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도외시하면 다른 방법으로는 죄에 대한 해결책이 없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다른 모든 문제의 근본, 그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란 무엇인가? 두 번째는 죄는 어떻게 해결받아야 하는가? 세 번째는 죄에 대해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죄가 무엇인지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죄라 하면 살인하거나 도적질하거나 거짓말하는 것들을 죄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도 죄에 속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훨씬 더 넓게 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조금 다녀본 사람들은 십계명을 어기는 것이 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께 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에서 열 번째 계명까지는 사람에 대한 계명입니다. 근데 십계명에는 하라는 적극적인 명령이 있는 반면에 하지 말라는 금지하는 명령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행하는 것은 죄입니다. 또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어기게 되면 하나님께도 죄가 되고 사람에게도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는 십계명에서 말씀해 주시기 이전에 훨씬 전부터 죄는 있었습니다. 죄의 시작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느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뱀이 하와를 유혹하고 속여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했습니다. 이것이 죄의 시작이요 죄의 원형입니다. 여기서 뱀이 하와에게 유혹한 말에서 죄가 무엇인지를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을 반대로 말하거나 반대로 생각하면 죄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무엇인지 알려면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와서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이 죄입니다. 그것은 교만입니다. 교만보다 큰 죄는 없습니다. 그리고 뱀은 <clears throat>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으면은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선악의 기준을 자기에게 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의 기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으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선입니다. 명령을 어기는 것은 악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준을 무시하고 나를 기준 삼아서 생각하고 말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합니다. 이것이 곧 죄입니다. 또 하나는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았습니다. 근데 그 열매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것을 탐내는 것은 죄이고 탐욕입니다. 하와는 결국 그것을 바라보고 따먹어, 따먹어 버렸습니다. 죄악을 바라보거나 죄를 생각하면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생각하거나 죄를 우리 마음속에 담아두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의 결과로 인간들에게는 고통과 저주가 다가왔습니다. 또 수고해야 먹고 사는 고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질병이 다가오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죽음이 우리 육체 가운데 들어오면 육체가 병이 들고 생활과 마음이 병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질병은 사망으로 나아가는 길목입니다. 살면서 죄의 결과를 생각하지 않고 행하게 되면은 불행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아도 아담과 하와로부터 내려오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온 인류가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살면서 스스로 짓는 죄도 있습니다. 이것을 자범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죄와 자범죄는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원래 아담과 하와로부터 내려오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자범죄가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닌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기준에서 볼 때 이 세상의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중간 부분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사망이 들어와서 죽을 운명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죄가 없다고 한다면 여태까지 지은 죄 위에다 죄를 더하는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영원토록 살도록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나오는 사람들은 용서받지 못할 죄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 용서함을 받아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그 죄값을 자기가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도 죄를 지은 영혼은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이 죽는다는 말은 사망으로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사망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서 지옥 형벌 가운데 들어가는 것을 사망이라고 합니다. 만일 자기가 지은 죄가 죄값을 자기가 받아야 한다면 이 세상에서는 한 사람도 구원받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모두 다 죄인이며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 용서받는 특별한 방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담 하와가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짐승 한 마리를 잡아서 가죽으로 옷을 해서 입히셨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모든 죄를 가리우는 방법은 죄 지은 사람을 대신해서 죄 없는 짐승 한 마리가 대신 죽음으로써 죄가 가리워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죄를 지은 일이 있으면 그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피 흘리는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수많은 짐승들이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음으로 인해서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구약의 짐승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죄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모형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구약시대의 모든 짐승 제사는 일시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토록 죄를 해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매번 죄를 회개하고 또 매번 짐승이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지은 죄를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있도록 법을 하나 정하셨습니다. 그것을 대속이라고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대속. 네, 대속이라는 것은 대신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법을 하나 정하셨는데 죄 지은 사람 대신 다른 사람이 그 죄값을 대신 지불할 수 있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실 때가 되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무한한 생명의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다 청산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영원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께로 나오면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죄 용서함을 받으려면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건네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죄 없으신 그 의로움을 우리가 건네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건네드리는 일은 죄 용서함을 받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 건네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 건네드리는 방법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죄를 고백하고 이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 죄를 건네드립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 나의 죄를 주님께 건네드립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으면 이렇게 고백한 사람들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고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아멘.
이 사실을 믿는 겁니다. 죄를 고백했어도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믿지 못하면 그 죄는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죄를 진 게 있다면, 그 죄가 생각났다면 주님 앞에 고백하고, 또 고백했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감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사람들은 이미 죄 용서함을 받았다고 선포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라고 분명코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으면 우리는 그 말씀을 그대로 인정해 드려야 합니다. 의롭다, 하나님 우리에게 의롭게 됐다, 죄 용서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죄 용서하셨고 의롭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도 아니요, 죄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불순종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고백한 죄는 모두 다 용서함 받았고 의롭게 되었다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죄 용서함을 받아서 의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믿는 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두 번째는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는 것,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용서함을 받는 거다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죄에 대한 승리의 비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 용서함 받는 것이 기독교의 기본이요, 첫 출발이요, 핵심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비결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오늘 로마서 본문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아멘.
지금 읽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은 우리의 과거에, 우리가 과거에 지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십자가 사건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승리하는 비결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지은 죄를 용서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율법을 지키게 되는 비결이 바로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사 절 말씀은 우리가 죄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사람은 죄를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 가운데 와 계신 성령님을 따라서 살면은 죄를 안 짓도록 성령님께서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주장해 주십니다. 그래서 죄를 안 짓게 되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죄를 안 짓고도 승리하는 생활을 하-, 잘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비교적 죄를, 죄가 없다고 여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죄와 나를 비교했을 때 내가 비교적 죄가 적거나 또 승리하는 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죄를 짓거나 넘어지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그 사람들을 비웃거나 비난하거나 정죄를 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조금 죄를 덜 졌고 또는 죄를 안 짓고도 잘 살고 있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안 지을 수 있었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누구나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넘어지지 않으면 죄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에게 분명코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한다고 하셨습니다. 육체의 욕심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합니다. 오직 성령님을 따라 살 때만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승리하기 위해서 성령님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한번 우리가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성령님을 따라서 살겠습니다. 아멘. 우리들이 성령님을 따라 살도록 하십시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이라는 말은 바람과 같다는 뜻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마치 바람처럼 우리 가운데 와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늘 의식하고 인정하고 성령님께 내 마음과 생각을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성령 하나님께, 성령님, 저는 연약합니다. 죄를 이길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맡겨드리니 저를 이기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능히 죄를 이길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시를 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지시해 주시면은 그 지시대로 따르겠다고 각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으면서도 두 사이에서 갈등을 느끼게 됩니다. 육체를 따라 살기 때문에 갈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성령님을 따라 살려고 하다가도 육체가 끌리면 육체가 이끄는 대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를 인정해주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육체를 어떻게 해야 되냐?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몸을 죽이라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도 죄성은 그대로 살아납니다. 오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말씀은 죄를 짓고자 하는 죄성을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그 육체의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욕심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우리의 욕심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늘 우리의 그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그 사람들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 자신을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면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님을 따라서 살아갈 때 승리할 수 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은 죄와 용서와 승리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죄가 무엇인지 말씀드렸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죄인이면 그 죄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해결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으므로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함을 받고 의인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우리가 그 죄에서 승리하는 비결, 죄 용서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성령님을 따라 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거룩한 삶까지 나아가지 아니하면 마귀한테 두들겨 맞으면서 천국 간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마귀한테 얻어맞지 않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늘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성령님을 의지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령을 따라 살면서 천국 가는 의인이 되었다는 확신과 함께 그 기쁨을 가지고 늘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 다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에 말씀 생각하시면서 삼 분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